2023년 7월 15일 5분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본문은 시편 73편 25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나의 사모할 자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잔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대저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사를 전파하리이다. 오늘은 순응성을 가진 인간으로 창조하신 목적이라는 주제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만들 때에 순응성 있게 만들었습니다. 게임하는 데 가면은 게임에 빠지게 되고, 노름하는 데 가면은 노름하는 사람이 되고, 노래하는 사람들을 만나면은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 됩니다. 요즘은 스포츠, 유튜버 등 자신이 취미를 가지고 접하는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면서 그 분야의 지식을 습득하고 행동을 따라 하다가 결국은 그런 사람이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람이 물들도록 그렇게 순응성 있게 만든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히 닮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세상에서도 역사를 가만히 보면은 어떤 사람을 만났느냐에 따라서 그 만난 사람들이 그만 그 사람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공항에 누가 마중을 나갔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운명이 달라진다는 것은 상식이 되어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의 사람을 만나면은 그 사람이 믿음 말하지 아니해도 믿음의 사람의 동화가 되고 감화가 됩니다. 또 아주 세상주의자, 세상 욕망자를 만나면은 나도 그만 세상 욕망자의 동화가 되고 그렇게 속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만나면 만나는 것을 따라서 사람은 만들어져 갑니다. 그게 역사요, 인간 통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세상에서도 성자를 만나면 성자의 감화를 받고, 또 사기꾼을 만나면 사기꾼의 감화를 받고, 또 불평 불만만 하는 사람을 만나면 불평 불만의 사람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은 하나님의 감화를 안 받을래야 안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시편 기자처럼 주님 외에 다른 것은 사모할 것이 없는 사람, 우리의 반석이시며 영원한 분깃이 되시는 하나님을 항상 사모하는 사람, 여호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항상 사모하고 가까이하며 살려고 힘쓰는 사람은 점점 하나님의 형상대로의 온전한 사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주님을 사모하고 또 생각하고 가까이 하려고 안 떨어지려고 애쓰는 그것이 자기 성화에는 제일 첩경입니다. 제일 지름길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주님을 잊어버리고 난 지 오래 지나면은 그 다음에 나타난 울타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또 어기게 됩니다. 벌써 말씀도 어기게 되면 그는 깊이 타락한 사람이요 세상에 깊이 빠진 사람입니다. 이 걸음은 하나님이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사는 세상살이는 악령과 자기 중심의 인간성, 자기 중심의 모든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것들이 똘똘 뭉친 것이 세상인데 이 세상하고 자기하고 상대하기 때문에 자기는 세상 밥이 되고 삼켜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놀랄 줄 모르고 오히려 기뻐하면서 야, 재미있다 하면 그 사람은 벌써 생명이 없고 죽은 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 사모하고 하나님 생각하고 하나님과 자기와 함께 하기를 힘쓰고 그분이 나에게 가르쳐 주는 대로 알려주는 대로 그분과 연결이 되고 그분과 관계를 맺어서 움직인 것이라야 든든합니다. 그게 아니면은 천하 인간이 다 옹호한다 해도 그것 무슨 힘이 있습니까? 아무 힘이 없습니다. 참 허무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말씀을 가까이 하는 성경 묵상과 성경 암송, 그리고 진리와 영감에 순종하는 것에 전력 투구합시다. 그리하여 반드시 우리 자신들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갑시다. 우리를 접하는 사람들은 주님의 참 제자로 변화되는 역사를 일으키는 주인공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